영훈아, 오늘 개인이 관리한 고급 SUV 모델을 가지고 왔는데 무사고에 관리 상태가 너무 좋다는 거지.
사신 분들의 만족도가 진짜 좋은 차량이죠.
오늘 내가 수수료 없이 완전 미친 가성비 전국 최저가에 드리려고 가져왔는데, 안녕하세요. 오늘 개인이 관리한 무사고의 옵션 좋은 고급 SUV를 제가 또 가져왔어요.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 싼타페 더 프라임 2.0 모던 모델이고요. 2016년식에 13만 5천 킬로 운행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기본 옵션도 괜찮고요. 아무래도 이 차가 개인이 관리했기 때문에 관리 상태도 아주 괜찮고요. 무엇보다도 제가 시세보다 훨씬 저렴한 금액대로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거기에다가 전국 어디에도 없는 5가지의 무상 혜택을 항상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다른 딜러들처럼 뭐 알선 수수료 뭐 50만 원 받고 이런 게 전혀 없고요. 코일 매트 신품 장착, 일주일 보험, 출고 점검하면서 이상 있는 부분은 수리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출고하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엔진 오일도 무조건 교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많은 혜택을 드리면서 뭐니 뭐니 해도 금액이 가장 중요한데요. 오늘 제가 바로 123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광택까지 완료를 마친 차량이고요. 네, 아주 뭐 관리 상태 특 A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운전석 휠은 아쉬운 스크래치 살짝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지금 60% 이상 여유있게 남아 있습니다. 확실히 흰색이 또 가장 깔끔하고 가장 인기가 있는 색상이고요. 운전석에는 스마트키에다가 또 기본 썬팅도 잘 되어 있어요. 뒤쪽에도 휠 상태 양호하고요. 뒷타이어는 한 40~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휀다라든가 테일 램프, 네, 아주 깨끗하고요. 이 모델이 싼타페 더 프라임 모델이기 때문에 디자인도 좀 고급스럽고요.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제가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델은 5인승 모델이고요. 트렁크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조수석 측면 부분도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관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조수석 뒤쪽 휠도 스크래치가 좀 있기 때문에 제가 운전석 휠하고 조수석 뒤쪽 휠은 완벽하게 복원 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에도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조수석 휠 상태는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지금 안내하고 있는 차량은요, 무사고에다가 제가 또 가지고 와서 경정비도 많이 한 차량인데요. 거기에다가 오늘 휠까지 깨끗하게 또 복원해 드리고 무사고에 수수료 없이 완전 최저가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 시트 컨디션 뭐 이 정도면 아주 깔끔하고요. 바닥에는 제가 고급 코일 매트 신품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2열에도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에 와봤습니다. 문을 여시게 되면 사이드 전동접이 오토 윈도우, 전동 시트에다가 운전석, 조수석, 네, 시트 컨디션도 이 정도면 아주 깨끗합니다. 핸들 열선, 오토 스탑, 미끄럼 방지도 있고요. 자, 제가 앞쪽에 앉아봤는데요. 확실히 개인분이 관리를 잘해서 아주 쾌적하고 깨끗합니다. 제가 바로 엔진 스타트 버튼 눌러서 시동을 한번 걸어 봤는데요. 엔진 소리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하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양 열선 시트에다가 그리고 양 통풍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스마트 키도 두 개 잘 보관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도 있고요. 13만 5천 킬로 운행됐고요. 오토 라이트, 크루즈 컨트롤. 자, 핸들도 보시면 네, 까짐없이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어요. 바로 이 차 하부 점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타페 0796 하부 영상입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깔끔한 하부 상태 비춰지고 있고요. 엔진 상단부 역시 보시면 누유 없는 깔끔한 모습 비춰지고 있습니다. 양쪽 하부 부품 역시도 등속 조인트 터진 거 없이 모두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엔진 미션 하단부 보시게 되면 현재 보시는 것처럼 누유 없는 깔끔한 상태 하단부에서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엔진룸을 열어봤습니다. 자, 이 차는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제가 오른쪽에 성능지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성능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오늘 관리가 잘 된 고급 SUV 모델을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요즘에 한창 휴가철이기 때문에 완전 최저가에 드리려고 가지고 왔고요. 개인분이 관리했던 무사고 차량입니다. 기본 옵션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또 가져와서 경정비도 했지만 운전석하고 뒤쪽에 휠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제가 신품처럼 깨끗하게 복원 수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오직 믿음 중고차에서만 5가지의 혜택을 항상 드리고 있어요. 70만원 상당의 무상 혜택까지 드리고 있기 때문에 가격도 가성비 좋은 데다가 많은 혜택까지 드리고 있고요. 항상 제가 상담 전화를 24시간 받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많은 문의를 부탁드리고요. 오늘 금액대가 너무 좋습니다. 바로 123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산타페 더 프라임 2.0 모던 모델이고요. 16년식에 13만 킬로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시기 어려우시면 전화 주시면 할부 다 진행되고 저희 직원이 집 앞까지 안전하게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박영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의 투싼 iX 모델입니다. 2009년부터 2015년까지 생산됐고 당시에는 iX라는 네이밍으로 스타일과 성능 모두 인기가 많았던 차량인데요. 바로 투싼 iX 디젤 X20 럭셔리 모델입니다. 2010년 1월식에 15만 4천 킬로 주행한 외판 단순 사고만 조금 있었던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역시도 전혀 없는 아주 관리를 잘 하시면서 타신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과 용도 이력까지도 없는 개인이 관리를 잘 하시면서 타신 차량이고요. 경정비까지 모두 완료가 된 차량입니다. 오늘 저희 믿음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전국 최저가 바로 460만 원에 가지고 나왔고요. 이 차량 역시 믿음중고차에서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믿음중고차 5가지 혜택, 코일 매트 일주일 보험, 출고 점검에 딜러 수수료 제로, 엔진오일까지 무상으로 교환해드린다는 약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차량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차량 전면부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날렵한 라이트에 백화현상 없이 아주 선명한 라이트 보여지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디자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타이어 한번 보여드리면 50% 정도 남아있는 아주 넉넉한 트레드 보실 수 있고요. 측면부 외판 상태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 기스 없는 측면부 외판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뒤에 타이어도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 뒤에 타이어 현재 절반 정도 남아있는 트레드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가 지금 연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트렌디하고 세련된 그런 디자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모두 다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넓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트렁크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2열도 앞으로 폴딩하여 차박도 가능하시고 더 많은 짐 적재하실 수 있는 아주 넓은 트렁크 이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트렁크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 스페어 타이어까지 잘 보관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조수석 측면부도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 연식 대비 아주 양호하게 잘 관리하셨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바로 차량 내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차량 내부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2열 시트 한번 확인해 보시게 되면 특 A급 2열 시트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저희 믿음중고차에서 구입하시는 분들께는 저희 믿음중고차에서 신품형 고급 코일 매트를 장착해 드린다는 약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사이드 미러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 현재 사이드 미러, 불스원 광각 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도어 트림 한번 보여드리게 되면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오토 윈도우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1열 시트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 1열 시트 역시도 연식 대비 아주 양호하게 관리를 잘 하시면서 타신 시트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1열 시트 한번 앉아봤습니다. 확실히 SUV답게 넓고 쾌적한 그런 공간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현재 제가 시동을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핸들로 올라오는 잔 진동이나 소음 역시도 아주 양호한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현재 앞에 보시게 되면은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 한번 보시게 되면은 버틀려 한번 보실 수 있는데 까짐없는 아주 특 A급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에어컨 역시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는 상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밑에 한번 보시게 되면은 양쪽에 열선 시트 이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핸들 상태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 핸들 커버까지 씌워가지고 아주 잘 관리하면서 타신 핸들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주행거리 15만 4천 킬로 보여지고 있고요. 경고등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한 계기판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 한번 보시게 되면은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저랑 지금 카센터 가셔서 하부 영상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투싼 4320 하부 영상입니다. 지금 깔끔한 하부 상태 비춰지고 있고요. 엔진 하부 쪽 보시고 상단 쪽까지 지금 비춰드리게 되면 누유 없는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양쪽 등속 조인트 역시 터진 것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차량 엔진룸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엔진 잔 진동이나 소음 역시도 아주 양호한 상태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옆에 성능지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차량 단순 외판 사고만 있었던 차량이고요. 이 차량 역시 용도 이력 없고 렌트 이력 없는 아주 깔끔하게 개인이 관리하시면서 타신 차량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누유 누수 역시도 하나도 없는 아주 관리를 잘 하시면서 타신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현대 투싼 iX 디젤 X20 럭셔리 모델이고요. 2010년 1월식에 15만 4천 킬로 주행한 단순 외판 사고만 있었던 차량입니다. 이 차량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누유누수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렌트 이력과 용도 이력 전혀 없는 개인이 관리를 잘 하시면서 타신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가져와서 경정비까지 모두 완료를 했기 때문에 전혀 걱정 없이 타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저희 믿음중고차에서 준비한 금액 바로 460만 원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대로 믿음중고차 5가지 혜택 모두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코일매트 일주일 보험, 출고 점검에 딜러 수수료 제로, 엔진오일까지 무상으로 교환해드린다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역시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모두 다 가능한 차량이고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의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상담해드린다는 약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S까지 많이 남아있단 말이야. 아마 SUV 중에서는 중고차 감가 방어가 제일 좋은 차량이 또 이 차량이고, 그만큼 만족도가
SUV 중에 가장 인기가 좋죠.
그렇지, 옵션까지 너무 좋은데 통풍 시트에다가 전동 트렁크, 차선 이탈까지. 안녕하세요. 오늘 신차급의 고급 SUV 모델을 가져왔는데요. 무사고에 사륜구동이라 안전하게 탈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아마 가격을 비교해 보시면 농담이 아니라 보통 시세는 3천만 원이 훨씬 넘어갑니다. 오늘 제가 휴가철에 작정하고 완전 최저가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키로수도 짧고 사륜구동의 무사고 차량이고요. 22년식이기 때문에 제조사 무상 AS까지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신형 쏘렌토 MQ4 4륜 프레스티지 디젤 모델이고요. 22년식의 5만 킬로 운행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또 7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타실 때 편리하게 7명까지 탑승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 이 모델이 시세가 3천만 원이 훨씬 넘어갑니다. 근데 오늘 저희 믿음중고차에서는 5가지의 무상 혜택을 항상 드리고 있어요. 코일 매트, 일주일 보험, 출고 점검에다가 엔진오일까지 무조건 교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격은요, 한번 비교해 보세요. 바로 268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외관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광택까지 완료를 마친 차량이고요. 신차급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전방 센서도 있고요. 또 이게 디젤이기 때문에 또 연비까지 또 괜찮은 모델이고요. 운전석 휠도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는 지금 20~30%인데 앞 타이어 두 군데는 제가 A급으로 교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이제 키로수가 5만 킬로다 보니까 관리 상태 너무 좋아요. 예, 운전석 쪽에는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고요. 기본 썬팅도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도 휠 상태 아쉬운 스크래치 살짝 있지만 양호하고요. 타이어 tread는 지금 한 80% 이상 여유 있게 남아 있습니다. 지금 뒤 휀다 쪽이라든가 뒤쪽에도 보시는 것처럼 네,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 이 차는 전동 트렁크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한번 터치하시면 자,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고요. 맨 3열이 지금 폴딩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유 있게 많은 또 짐을 실으실 수가 있고요. 2열까지 폴딩하시면 차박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닫으실 때도 한번 터치하시면 부드럽게 잘 닫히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이 모델이 4륜 구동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안전하게 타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측면 부분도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외관 컨디션 관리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조수석 뒤쪽 휠 컨디션도 네, 아주 깔끔합니다. 조수석에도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고요. 구독자분들, 요즘에 한창 또 휴가철이잖아요. 이 신형 쏘렌토를 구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이 연식의 이 키로수에 이 금액대가 나올 수가 없는데요. 휴가철 구독자분들에게 완전 최저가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열 시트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하고요. 바닥에는 제가 고급 코일 매트 신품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열에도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앞쪽에 와봤습니다. 문을 여시게 되면 사이드 전동접이 오토 윈도우, 전동 시트에다가 운전석, 조수석 시트 상태도 네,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합니다. walk-in 시트도 있고요. 차선 이탈, 전동 트렁크, 미끄럼 방지도 있고요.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있고요. 자, 제가 앞쪽에 앉아봤습니다. 확실히 이 차가 연식 좋고 키로수 짧기 때문에 실내도 아주 깨끗하고 쾌적합니다. 옵션까지 좋은 차량이죠. 제가 엔진 스타트 버튼 눌러서 지금 시동을 걸어 봤는데요. 자, 엔진 소리도 부드럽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쪽에 보시면 양 열선 시트에다가 양 통풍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핸들 열선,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오토 스탑 기능에다가 전방 센서까지 있습니다. 스마트 키도 두 개 잘 보관이 되어 있고요. 매립형 하이패스, 주행 키로수는 58,000km 운행됐고요. 오토 라이트, 크루즈 컨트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차량 하부 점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 5430 하부 영상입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깔끔한 하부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프레임 하단부 보시는 대로 부식 전혀 없는 깔끔한 모습 비춰지고 있습니다. 엔진 상단부 현재 보시게 되면 너무 깨끗한 신차급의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양쪽 하부 역시도 모두 깔끔한 모습이고요.
하부 엔진과 미션 역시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엔진룸을 열어봤습니다. 네, 엔진 소리 아주 부드럽고요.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오른쪽에 제가 성능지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가 좋은 거는 말씀드렸지만 제조사 무상 AS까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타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제가 SUV 중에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을 안내해 드려봤습니다. 거기에다가 제조사 무상 AS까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옵션도 좋고 만족도가 너무도 좋은 차량인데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몇 년 타시다가 파시더라도 중고차 감가 방어까지 너무 또 잘 되는 차량이죠. 웬만한 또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스마트키, 전동 시트, 열선 통풍 시트에다가 차선 이탈, 전동 트렁크, walk-in 시트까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직 믿음 중고차에서만이 5가지의 무상 혜택을 드리고 있어요. 70만원 상당의 무상 혜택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엔카든지 어디든지 다 비교해 보시면 이 정도 사양이면요 3천만원 이상을 보셔야 되는데 오늘 휴가철 파격 할인 특집으로 바로 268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고요. 앞타이어 두 짝은 A급으로 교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정상 영업하고 있습니다. 오시기 어려우시면 제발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주도뿐만 아니라 섬마을에서도 전화 주시면 할부 진행되고 저희 직원이 직접 운전해서 탁송으로 집 앞까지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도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150에서 200만원 이상까지도 폐차비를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449 수원역에서 택시로 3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